혹시 여러분의 일상적인 행동이 소중한 수명을 단축시키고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갑작스러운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실제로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것만으로도 평균 수명이 십 년 이상 늘어날 수 있다고 명확히 밝혔습니다. 나이가 있는데 이제 와서 습관을 바꾸는 게 무슨 소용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나이에 상관없이 누구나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노력으로 건강을 크게 개선할 수 있는 비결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건강한 장수를 위해 반드시 피해야 할 여섯 가지 습관을 자세히 소개하고 그에 대한 실용적인 개선 방법을 알려드릴 것입니다. 이 내용만으로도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더 건강해지고 수명뿐 아니라 건강 수명까지도 늘릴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다룰 것은 장시간 앉아있는 습관의 위험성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좋아하는 드라마나 티비를 보다가 시간을 잊어버리고 소파에 몇 시간씩 앉아 계신 적은 없으신가요? 놀랍게도 이 오래 앉아있기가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한 미국 의학 박사는 장시간 앉아있는 것을 새로운 흡연이라고 정의했습니다. 그만큼 앉아있는 생활이 흡연과 맞먹을 정도로 건강에 나쁘다는 의미입니다. 장시간 앉아있을 때 발생하는 문제로는 척추에 지속적인 부담을 주어 요통이나 등통증을 유발합니다. 근육이 사용되지 않아 혈액순환이 나빠지고 다리 부종이나 정맥류의 원인이 됩니다. 장 운동이 둔해져 변비가 생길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이 나빠지면 뇌의 산소와 영양이 충분히 공급되지 않아 기억력과 집중력이 떨어지고 치매 위험이 높아집니다. 다른 연구에서는 하루 여덟 시간 이상 앉아있는 사람이 심장 및 혈관 질환에 걸릴 위험이 높아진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작은 움직임이 기적을 만듭니다. 하루 종일 서 있을 수는 없겠죠. 하지만 간단한 방법으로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삼십 분에 한 번씩 단 몇 분이라도 자리에서 일어나 몸을 움직여주세요. 티비 광고 시간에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하거나 전화를 할 때는 서서 이야기하는 등 작은 습관을 만드세요. 운동에 자신이 없으셔도 괜찮습니다. 무리 없는 선에서 산책이나 체조와 같은 가벼운 운동은 혈액순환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하루 십오 분 산책만으로도 심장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사회적 고립의 영향입니다. 최근 가족이나 친구들과 대화하거나 함께 보내는 시간이 줄어들지 않으셨나요? 하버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고립은 흡연이나 비만과 거의 같은 수준으로 건강에 해롭다고 명확히 밝혀졌습니다. 사회적 고립의 심각한 건강 위험으로는 고독을 느끼는 사람은 심장병이나 뇌졸중 위험이 삼십 퍼센트 이상 높아집니다. 조기 사망 위험이 이십구 퍼센트 증가하며 이는 흡연자가 폐암에 걸릴 위험과 거의 동등한 수치입니다. 친구도 별로 없고 새 관계를 맺는 건 어려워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작은 한 걸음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지역 서클이나 취미 교실에 참여해보세요. 공통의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의 교류는 마음을 풍요롭게 합니다. 사람과의 교류가 어렵다면 반려동물을 키워보는 것도 좋습니다. 동물과의 교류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마음을 치유해줍니다. 실제로 반려동물을 키우는 고령자는 치매 발병률이 오십 퍼센트나 낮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외출이 어렵다면 전화, 편지, 그리고 요즘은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화상통화를 통해 가족이나 친구와 연락을 유지하세요. 주변에 아무도 없다고 느껴질 때는 일기를 써보세요. 자신의 감정을 글로 정리하면 마음이 정돈되고 스트레스가 이십 퍼센트 정도 경감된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부정적인 사고입니다. 미래의 건강, 가족 문제, 돈 걱정 등 삶의 걱정거리는 끝이 없지만 이러한 심리적 상태가 신체 건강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부정적 사고가 신체에 미치는 영향으로는 부정적인 사고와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떨어뜨려 질병에 걸리기 쉽게 만듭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질병 발생 위험이 두 배가 된다고 합니다. 스트레스가 면역 세포의 기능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갑자기 생각을 바꾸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행동을 취하는 것만으로도 건강에 효과가 있습니다. 웃음은 면역 세포를 활성화시키고 혈류를 좋게 하여 심혈관 건강을 향상시킵니다. 즐겁지 않더라도 억지로 웃거나 웃음소리를 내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있습니다. 매일 감사할 일 세 가지를 적어보세요. 평소 당연하게 여겼던 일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마음속에 긍정적인 에너지가 생겨납니다. 친구나 가족과의 대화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뇌를 자극하여 인지 기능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늦은 취침 습관입니다. 밤늦게까지 티비를 보거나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리고 계시진 않나요? 이 야간 활동이 건강에 큰 악영향을 미칩니다.
늦은 취침이 건강을 위협하는 이유로는 늦은 취침은 신체의 생체 시계를 흐트러뜨립니다. 스탠퍼드 대학 연구에 따르면 수면 시간이 여섯 시간 미만인 사람은 일곱 시간 이상인 사람보다 질병 위험이 네 배나 높아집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분비가 증가하여 혈압과 혈당이 상승하고 대사가 나빠집니다. 결과적으로 체중이 늘기 쉬워지고 당뇨병 위험이 두 배가 됩니다. 잠이 잘 안 와서 일찍 못 자겠어 라는 분들을 위해 네 가지 구체적인 방법을 소개합니다. 잠들기 삼십 분 전에는 독서, 심호흡, 가벼운 스트레칭 등 마음을 안정시키는 활동을 하세요. 이 습관은 잠드는 시간을 평균 이십 퍼센트 단축시킵니다. 침실 온도와 습도를 쾌적하게 유지하고 조명을 완전히 어둡게 하여 잠들기 쉬운 환경을 만듭니다. 특히 잠들기 한 시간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티비와 같은 밝은 빛을 피하세요. 이는 뇌를 자극하여 수면 호르몬 분비를 방해합니다. 낮 동안 몸을 적절히 움직이면 밤에 자연스러운 졸음이 찾아옵니다. 다섯 번째는 주스 섭취입니다. 과일 주스, 채소 주스, 스포츠 드링크 등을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고 습관적으로 마시고 계시진 않나요? 이 음료들이 수명을 단축시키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 음료가 아닌 이유는 오렌지 주스 오백 밀리리터에는 각설탕 약 열두 개 분량의 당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과잉 당분은 지방으로 축적되어 심장병, 뇌졸중 위험을 높입니다. 시판되는 야채 주스는 가공 과정에서 식이섬유와 일부 비타민이 손실되고 당분이나 염분이 첨가되어 생야채와 같은 영양가를 얻을 수 없습니다. 격렬한 운동 후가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마시는 스포츠 음료는 필요 이상의 당분과 염분을 함께 섭취하게 만듭니다. 칼로리, 당분, 염분이 없는 물은 수분 균형 유지에 최고입니다. 성인은 하루 일 점 오에서 이 리터의 수분 섭취가 권장됩니다. 보리차, 녹차 등 무가당 차는 카테킨이나 폴리페놀 같은 항산화 물질을 포함하고 있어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은 가공식품 과다 섭취입니다. 바쁜 일상 때문에 간편하고 맛있는 가공식품에 의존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가공식품이 건강을 해치는 요소는 가공식품에는 보존료, 첨가물, 과도한 염분과 당분이 들어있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는 가공육을 매일 오십 그램 섭취하면 대장암 위험이 약 이십 퍼센트 증가한다고 경고했습니다. 가공식품에 함유된 높은 염분은 고혈압의 원인이 되며 심장병 및 뇌경색 위험을 높입니다. 가공식품을 너무 많이 먹으면 몸에서 당화가 발생합니다. 이 당화는 현재 노화와 질병의 가장 큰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요리가 귀찮다면 고기나 채소를 찌거나 끓이는 등 단순한 조리법으로 자연적인 식사를 즐기세요. 가공식품을 완전히 끊기는 어렵겠지만 내 몸을 소중히 여기기 위해 되도록 자연 그대로의 식품을 선택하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작은 변화가 큰 미래를 만듭니다. 지금까지 수명을 단축시키는 여섯 가지 일상 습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부터 삼십 분에 한 번씩 일어나거나 물을 한 잔 더 마시거나 좋아하는 사람에게 먼저 연락해 보세요. 건강은 스스로가 챙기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할 수 있는 일부터 바로 시작해 보세요.